안녕하세요, 미스터 진입니다. 아, 요즘에 제가 팔목을 좀 다쳐가지고 어, 요술풍선 만드는 거 업로드를 많이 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지금부터 곰돌이 만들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필요한 풍선은 이육공 하나고요. 간단하니까 잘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 끝에 십오 센티미터 남기고 풍선을 풀어서 묶어줍니다. 주입구 부분부터 시작해서 방울을 다섯 개를 만들 건데요. 첫 번째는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는 방울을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 한 마디, 다시 두 마디, 그 다음 한 마디, 다음 자, 첫 번째 방울같이 두 마디 하나 만들어서 두 개를 교차 묶어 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두 마디보다 조금 더 크게, 한 요 정도 되겠죠. 조금 더 크게 해서 네 개를 만듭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. 다시 교차. 자, 곰돌이 외형이 갖추기 시작합니다. 자, 그 다음 살짝 눌러주시고요. 끝에 크기가 되게 하나 만들어서 밑으로 넣어주고요. 다시 끝까지 만들어서 틀어주시면은 곰돌이 몸통이 완성됐고요. 그 다음에 남아있는 부분은 묶어서 이 부분은 잘라서 없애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풍선을 뒤에서 살짝 밀어 넣어 주시고요. 앞쪽으로 귀 부분을 만들 건데요. 풍선 작은 부분 있죠? 한 마디. 이 부분을 꼬집어 꼬기로 이렇게 귀를 만들어 주시고요. 틀어 주시면은 곰돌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